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H조 한국 대 러시아전을 앞두고 십팔 일 오전 삼성동 영동대로에는 거리 응원을 위한 많은 시민들이 모였습니다. 이날 영동대로에 마련된 특설 무대에 오른 월드스타 싸이는 챔피언, 강남스타일 등 히트곡을 선보이며 응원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. 응원전에 참가한 시민들은 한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외치며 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. 이외에도 걸스데이, 지나, 이정 등 인기 가수들의 공연이 펼쳐져 응원 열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. 이날 경기는 후반 이십삼 분 이근호의 선제골에 힘입어 일 대 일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으며, 오는 이십삼 일 알제리와 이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.